쓰리디 프린터로 사람의 형상을 만드는 법. 네, 어플 뱀부 핸디를 켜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내 동상 만들기 있습니다. 이 시작을 눌러주시고 여기 이제 새 프로젝트, 요 옆에 거는 이제 제가 한번 만들어놨던 거 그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물어봅니다. 사진을 올리라고. 예. 보면 포맷 형식은 제이피지, 피엔지, 그리고 어, 십 메가 이하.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예, 깨끗한 정면 사진을 올- 업로드 해달라고 하고요. 예, 그리고 어, 여러 면의 얼굴이 있는 어, 사진은 올리시면 안 돼요. 인식을 못하니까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여기서 앨범에 있는 사진을 새로 찍거나 예, 이렇게 보시면 이미지 포맷이 예, 충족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올려집니다. 사진이. 그래서 누끼를 되도록이면 따고요. 예, 인식하는데 헷갈리지 않게 누끼를 땄습니다. Generate를 누르시면 생성이 됩니다. 스테이지 투로 넘어가서 mesh refining, mesh 격자를 만들어서 예, 어, 다시 이제 만드는 거죠. 격자를 제조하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형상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 retry를 하시면 되고요. 어, 마음에 드시면 이제 컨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저는 해서 컨펌 하고요. 예, 이렇게 되고 여기에 보시면 요, 요런 형상으로 쓰리디 프린터가 예, 이런 형상으로 이제 쓰리디 프린터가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프린트를 누르시면 그래서 노즐을 뭐 영 점 이로 쓸 건가, 제 거는 이제 엑스 원 씨라 예, 이쪽으로 하고 영 점 사 노즐만 허용됩니다. 영 점 이로는 프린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해보니까. 그래서 컨펌 하시고 이제 출력하시면 이제 출력이 됩니다. 이제 보시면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 줍니다. 어, 실물과는 좀 어, 왜곡되어 있는데 귀하고 카라, 어, 뒷모습, 머리카락, 예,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재봉선이 좀 코가 너무 빼쭉하고요. 좀 실물과는 실제 사진하고는 좀, 예, 어, 좀 왜곡돼서 표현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사진으로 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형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